예, 먼저 제가 인사 말씀 좀 드리고 피피티로 보고 드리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포천시장 백영현입니다. 먼저 기자회견에 앞서서 지난 삼월 육일 오전 열 시 오 분경 발생한 초유의 공군 전투기 오폭 사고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으신 이동면 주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현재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의 조속한 쾌유를 기원드리며 주택과 상가, 그리고 농장 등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게 되신 이재민 여러분께 거듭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포천시는 이번 재난 피해를 입은 당사자 입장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피해 수습과 복구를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주민들께서 하루라도 빨리 일상으로 복귀하실 수 있도록 예비비를 투입해 부상 치료와 수리, 복구, 심리치료 지원 등의 선제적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포천시뿐만 아니라 피해 복구를 위해서 김용태 국회의원님, 아, 그리고 임종헌 포천시의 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서과석 안혜경 의원님, 그리고 또 김동연 경기지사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 힘을 모아주고 계시고, 또 대통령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께서도 피해의 심각성을 고려해서 신속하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주셨습니다. 아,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특별히 재난 현장에 한달음에 달려와 주신 우리 포천시 자원봉사자 여러분께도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포천시는 한 분 한 분 모두의 힘을 모아 피해 지역 주민들의 일상 회복을 위해 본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고와 관련해 일부 단체들을 중심으로 한미동맹 균열을 조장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마을이 파손된 재난 상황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매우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이번 사고를 빌미로 국가 안보를 흔들기 위한 시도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 사고 개요와 또 피해 상황, 향후 조치 계획에 대해서 준비한 피피티 자료를 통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피티 자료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현황입니다. 현재 중상 이 명, 또 경상 십칠 명, 십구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을 해서 현재 입원 치료 중인 분은 칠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아마 피해 인적사항의 피해가 좀 다소 변동이 있는 것은 계속적으로 또 피해를 호소하는 또 일부 주민들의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점, 이런 점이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재산 피해는 건물이 전파된 게 두 개소, 또 부분적으로 파손, 파손된 게 백사십칠 개소, 그리고 차량 삼 개소 등 백오십이 건의 재산 피해가 발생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 현재의 이재민은 십삼 가구 이십오 명으로 인근 숙박시설 그리고 또 친지 집에서 임시 거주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주요 조치 사항입니다. 아, 저희는 사고 발생과 동시에 시청 상황실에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를 했고, 또 현장에서는 현장 통합지원본부를 설치를 해서 제가 즉각 지휘하고 있습니다. 아, 주요 조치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인명, 인명 피해가 발생을 했을 당시에 아, 주요 입원 병원, 치료 중인 병원에 우리 간부 공무원들을 파견을 해서 일 대일 매칭으로 또 상, 상태라든가 또 상급 병원에 이송, 이송해야 될 부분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일 대일 매칭을 시켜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이재민, 이재민이 다수 발생을 했었을 때 초동 단계에 의해서 임시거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 복지정책과를 중심으로 또 이주 시설 등을 점검을 하고 또 사유 시설을 임대를 통해서 또 다수의 이재민이 즉시 본인의 희망에 따라서 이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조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사고 현장 인근의 상수도와 전력 또 통신선이 파괴가 돼서 긴급히 그날, 그달 당시에 또 관계기관과 협업, 협업을 통해서 복구 조치 완료한 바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현재까지도 당시와 현재까지도 오군단 장병 또 공군의 공군 장병들이 투입이 돼서 또 이 잔재물 정리 이런, 이런 부분들을 추진하고 있고 또 특히 의료 지원도 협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주요 조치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경기도와 경기도 또 특히 공군 등 안전 진단을 할 수 있는 전문 요원을 투입을 해서 주요 시-, 파괴된 시설에 대해서 안전 점검을 실시를 하고 있고 또 특히 추가적인 정밀 안전 진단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공군, 공군 측에 요청을 해서 정밀 안전팀이 저희가 안전 점검을 한 결과 또 정밀 안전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설물에 대해서는 추가 정밀 안전 진단을 실시해 나갈 그런 계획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아, 상, 아, 상당히 고마운 부분은 늘상 아, 제, 자, 자연재해나 아, 재난이 발생했을 때 항상 아, 먼저 달려와 주셔서 어, 피해를 입은 우리 이재민들, 주민들을 보듬어 주고 계시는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 적십자봉사회 또 새마을 부녀회 지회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특히 이번 사고로 인해서 아, 상처를 입, 외상을 입, 신체적으로 외상을 입으신 분들은 대부분 병원에 이송, 후송 조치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만은 심리적인 치료를 많이 요청하는 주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외상은 없어도 또 심리적인 치료와 덧붙여서 또 추가적인 근육이 경직된 부분, 이런 부분, 부분을 호소하는 주민들이 많아서 현재 포천병원, 포천병원, 경기의료원 포천병원에서도 즉각적인 의료진을 투입을 해서 직접 원장이 직접 이렇게 원장이 치료를 헤어지고 있고 또 이렇게 기력이 쇠하신 어르신들에게 영양 주사를 이렇게 놓아드리는 그런 훈훈한 광경도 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우리 공군에서는 한방치료사, 한의사들을 투입을 해서 어르신들에게 침수를 제공하면서 경직됐던 근육을 이렇게 풀어드리는 그런 의술 조치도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것은 마을 회관을 통해서 그리고 또 마을 회관을 통해서 이러한 시술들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아마 현장을 다녀오신 분들은 아마 이 마을 주변에, 마을 주변에 플랜카드가 걸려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아, 피해 발생과 동시에 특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해 달라는 지역 주민들의 바람이 있었습니다. 아, 저는 행안부 어, 권한대행 행안부 차관님 또 국방부 장관 권한대행 김선호 차관님 현장 다 방문하셨을 때, 아, 그리고 김동연 지사님이 현장을 방문하셨을 때 아, 재난지역 선포를 강력히 요청을 드렸습니다. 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재난재해 현장에서 계셔서 너무나 잘 알겠습니다만은 아, 집중호우가 내려서 홍수로 인한 피해, 아, 또 산불로 인한 피해, 아, 때로는 여, 여객기가 아, 추락하면서 또 발생하는 재난재해, 이런 부분들을 많이 목격하셨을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때마다 특별 재난지역이 선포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갈등도 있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우려됐던 부분들도 많아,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사실 자연재해나 재난이 또 어떤 일정한 규모, 피해액이 어느 정도 이상 돼야 되고 피해 면적이 어느 정도 이상 돼야 되고 이러한 특별재난지역 선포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적용하니 당연히 특별재난지역 선포는 불가하다, 어렵다, 기준에 안 맞다 이런 말씀들 해주셨죠. 그러나 저는 강력히 말씀드렸습니다. 멀쩡한 전투기가 시민을 위해서 폭격을 해서 현장을 가보면 정말 이야말로 난리인데 난리. 난리가 전쟁터가 특별재난지역이 해당이 안 된다면 그 무엇이 해당이 되겠냐는 말씀을 제가 강력히 주장을 했습니다. 아, 이러한 것이 아마 아, 뭐 행안부 또 국토부 또 각종 그리고 그 부분에서는 우리 김용태 국회의원이 현장에 계속 상주하면서 각종 당이라든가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 또 최고위원들 오셨고 여러 분의 정치인들도 현장을 방문했을 때 강력히 주장을 하고 또 국회에 들어가셔서 그런 것들을 관계기관과 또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어, 뭐 제 의견 제시도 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정말 천만, 천, 천만 다행으로 그 재난 특별, 특별 재난 지역이 아주 긴급하게 어, 선포가 돼서 어, 그런 것을 우려했던 우리 시민들에게, 주민들에게 그나마 아, 정부에서도 우리의 아, 뜻을, 우리의 바람을 아, 들어주고 있구나 하는 안심된 아, 그런, 어, 그런 계기가 됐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아, 향후 조치 계획이 되겠습니다. 저는 사고 발생과 동시에 이재민이 백여 명, 백여 가구 이상 되는 이재민이 발생되는 게 우려가 됐었죠. 이 워낙 여덟 발의 폭발 탄착 지점을 제가 일일이 다 공군 참모 총장 현장에 왔을 때에 일일이 다 여덟 개소를 확인을 했습니다. 아, 그나마 피해가 요 정도 발생한 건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한 오폭 사고로 인해서 뭐 주택이 완파된 지역도 있고 뭐 반파된 지역도 있고 유리창만 깨진 지역도 있고 아주 원거리까지 다양한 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러한 피해 발생 지역을 주택이 완전히 파손된 부분 물건하고 또 저 멀리 일 점 팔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되는 지점에서 유리창만 파손되고 전등이 탈락된 부분하고 같은 기준으로 정부의 보상책이 확정될 때까지 이것을 자택 귀가를 못 시키고 이재민이 이재민, 어, 이재민으로 발생을 해서 타 지역에 가서 주거, 어, 기거를 하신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사건 당일, 사건 사고 발생 당일날 아, 긴급하게 어, 간부들 소집을 해서 그 다음 날까지 어, 유리창만 수선을 해서 어, 기, 이제 귀가가 가능한 주택, 또 전등만 탈락된 전등만 보수해서 어, 살 수 있는 그런 주택, 이런 것들을 신속하게 분류를 해서 조사 분류를 해서 특히 유리창만 새로 보수를 하고 전등만 갈아줘서 그 자택에 들어가서 기거할 수 있는 부분은 그때까지 기다리는 건 가혹한, 가혹한 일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먼저 선조치를 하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국비를 지원받을 때까지 얼마까지 언제까지 또 국가하고 실갱이를 할 것이냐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저희 예비비를 투입을 해서 우선 유리창 또 간단하게 보수를 해서 자택에서 기거할 수 있는 분들은, 분들은 이재민으로 분류, 이재민에서 이렇게 축소시켜가는 정책도 가능하고 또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뭐 어떤 주변에 있는 콘도미니엄에 가서 주무신다고 행복하시겠습니까?
자기 집에서 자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즉각적으로 조치를 해서 삼 개 권역으로 분류를 해서 그 관계되는 기업 업체들, 유리를 보수하는 업체, 또 뭐 창호를, 창호를 수선하는 업체, 또 전기, 전기를 긴급하게 보수해주는 업체, 이런 업체들을 합동으로 조사를 시켜서 삼 개 권역의 조사와 동시에 견적을 내고 직접 수의계약으로 집행할 수 있도록 이런 조치를 취해서 그나마 이재민이 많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외상만 입은 분들이, 외상만 입었다는 입은 분들만 저희가 인명 피해로 잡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심리적인, 심리적인 그 피해로 호소하는 분들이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아, 그리고 인근에는 노곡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노곡초등학교 학부모님들과 제가 어제 또 간담회를 긴급히 아, 아, 간담회를 하면서 거기서 또 그러한 호소를 하신 한 부분이 아, 초등학교 학생들에 대한 심리치료도 필요하다. 이런 학생들이 그 광경을 보면서 어, 정말 또 엄마 비행기가 또 떠요? 이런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아이들에 대한 심리치료도 병행해서 진행을 해야 될 거라는 판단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포천시 자체에서 우리 여기 포천시의회에서 임종헌 의장님, 또 서과석 의원님, 안혜경 의원님, 조진숙 의원님 오셔 계십니다마는 저희가 재난, 특별재난대책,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든 안 되든 피해 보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 주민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겠습니까? 아, 지금 식사도 마을회관에 오셔서 저희가 아침, 점심, 저녁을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고, 또 옷, 집에 있는 옷가지를 꺼내오질 못해서 옷도 차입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근에 이런 그 의류 상가라든가 이런 데 가서 직접 구매하셔서 어떤 그 영수증만 가져오시면 직접 직접 저희가 카드 결제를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어, 저 이재민들을 또 피해 주민들을 지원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 아울러서 저희가 피해에 대한 보상이나 배상 차원과는 다르게 우리 포천시에서도 이렇게 어렵게 지금 생활을 하고 계시는 이재민들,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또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기본 재난 기본 기본금을 드려야겠다는 판단을 하고, 또 현재 아마 세부적인 아, 구역이라든가 또 어, 재난지원 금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더 저희가 어, 의회와 협의를 해서 어, 진행을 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것 또한 어, 저희가 독단적으로 결정하지 않고 그 피해 지역 주민들 대표들 비대위를 구성을 했는데 비대위에 구성된 그분들의 의견을 들어서 저희가 잠정적으로 어, 어, 안을 잡고 있습니다. 이 안을 잡은 것을 의회와 최종적으로 협의를 해서 어, 조속한 시일 내에, 어, 빠르면 금주 내에, 아, 이게 뭐 적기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생활이 불편해서 지원되는 그런 기본 지원금이니만큼 하루라도 빨리 지원돼서 생활이 다소라도 좀 불편이 해소될 수 있도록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주거 신속한 피해 복구를 위해서 주거 안정 대책반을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조사가 기본적인 조사가 거의 이제 완료돼 가고 있는데 이제 분류하는 게 아주 장기간, 장기간 제삼의 장소에서 또 이전에서 사셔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피해 가옥들에 대해서는 인근에 아, 다행히 군부대에서 사용하고 있는 공동주택이 다소 공실이 발생한 게 있어서 인근에 있는 에이트빌이라든가 또 이동면 시내 한복판에 있는 아이파크 그 공동주택, 아이파크 공동주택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수 공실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분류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수를 해서 보수를 해서 자가 자택에서 사시길 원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긴급하게 우리 예비비를 투입해서 또 추가 보수를 드려서 자택에서 편안히 귀가하실 수 있도록 이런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건의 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저희가 현장을 방문한 중앙부처 또 특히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대통령도 권한대행이고 국방부, 국방부 장관도 권한대행이고 행안부 장관도 권한대행입니다. 사실 아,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민들도 많이 우려를 했죠. 아, 그러나 다행히도 행안부 차관 또 국방부 차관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신속하게 피해 주민들의 어려움을 인식을 하시고 아주 아주 신속하게 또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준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주민들께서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우리 포천시 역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부분에서 특히 우려하시는 재발방지 대책을 특별히 만들어서 시행해 줄 것을 건의를 드리면서 또 우리 피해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일상에서 일상에 할 수 있도록 신속한 복구와 또 실질적인 피해 배상에 대한 부분, 어, 지역 재건 사업을 포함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력히 건의를 드리고, 또 피해 지역 내에서 이주를 희망하는 부분이 아, 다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거기 고-, 아, 노곡 일 위 지역에는 약 백팔십 가구가 아, 이렇게 그 살아가시고 계시는데, 그 중에서 아, 지난 이, 삼 일 전, 이, 삼 일 전에, 삼 일 전에 긴급 총회를 거쳐서 주민들의 의견을 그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스스로 모아본 아, 그런, 그런 적이 있었는데, 대부분의 칠십오 명이 참석을 했는데 일곱 가구 말고는 나머지는 다 여기서 계속적으로 사는 건 힘들다. 하루 더 들어가서 유리창이 고쳐져서 들어가서 잡았습니다만 아침에, 아, 그 저녁에 그 환청이 자꾸 떠올라서 포탄이 떨어지는 환청이, 환상이 생겨서 도저히 여기선 살 수 없겠다 하는 것을 호소하는 주민들이 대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이주단지를 조성을 해서 이주를 시켜달라 하는 부분의 바람을 많이, 최고 많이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만약에, 만약에 그런 것들이 이제 관철이 돼서 포함되어졌을 때 또 군부대 유휴 시설을 또 이 주민들이 어떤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사업으로 좀 배려해달라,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아, 그리고 어, 또 아, 저희 포천시에는, 포천시에는 아, 보시겠습니다만 이번, 이번 사, 사고가 생긴 승진 사격장, 이 승진 사격장이 있고, 또 미팔군이 전용으로 사용하는 미팔군 종합 사격장, 일명 로드리게스 사격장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부분 창수 지역에 있는 다락대 사격장, 이렇게 삼 개소의 사격장만 해도 그 이외에 또 아홉 개소 이상의 사격장이 있습니다만은 요 삼 개소의 사격장의 면적만 해도 여러분들 상상 못 하실 겁니다. 전체 제주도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의 면적을 삼 개소의 사격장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을 칠십오 년간 우리 포천 주민들이 국가안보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정말 묵묵히 그 희생을 감내해 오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희생을 감내하라는 것은 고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이런 것을 현장에 오신 아, 중앙부처 대표님들 또 정치권을 대표하는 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국가안보를 위해서, 우리 전체 국민의 생명 보호를 위해서 또 훈련소, 훈련 사격장 당연히 필요하죠. 아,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세 군데소를, 세 군데를, 세 군데를, 어, 동시에, 어, 운영을 하면서 이 넓은 지역에 있는, 어, 주민들의 이번과 같은 일이 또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위험 요소를 저런 넓은 지역에 분포시켜서 우리 포천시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이 많은 주민들이 항상 비행기만 뜨면 어, 놀라고 이런 상황을 언제까지 감내하라는 거냐. 그래서 저희가 강력히 요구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안보, 한미동맹을 위해서 사격장 필요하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세계 소중 승진 훈련장이 됐든 로드리게스 사격장이 됐든 다락 훈련장이 됐든 국군이 국방부에서 선택을 해라. 선택을 해서 그 한 군데 집중해서 안전조치, 안전시설, 주변 피해, 피해, 피해 상황에 대한 그 배상, 보상 이런 것들을 철저히 하고 나머지 두 개소에 대해서는 이 좁은 국가에서 저러한 것을 왜 유휴지로 남겨두느냐. 예를 들어 산정호수 승진 비행장이, 아니 승진 사격장이 다른 데로 통합이 돼서 이게 유휴부지가 된다. 산정호수와 함께 관광단지, 위락단지를 건설해 보십시오. 세계 어느 나라에 가도 그런 관광 위락단지가 있겠습니까? 이런 곳에서 국민들 어떤 그 소득이, 국가적인 소득이 창출될 수 있는 부분을 왜 이렇게 활용을 하느냐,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도비탄 하나 발생하면은 그럴 때마다 주민들 그 생업을 젖혀놓고 또 시위하고, 그러면 조금 들어주는, 정부에서 조금 들어주는 척 뭐 이렇게 제시하고, 그러면 또 생업이 있으니까 어? 이렇게 흐지부지 됐다가 또 발생하면 이런 게 언제까지 반복이 돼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요. 이런 부분인 거죠. 그래서 저희는 강력하게 이번 기회에 더 이상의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그런 훈련을 그래도 안전이 좀 담보될 수 있는 최소로, 최소한으로 선택을 해서 그분에 집중해서 훈련, 합리적으로 훈련 계획을 수립해서 훈련할 것을 강력히 요청을 드린 바입니다. 아, 저희가 아마 이런 전투기 아, 오폭 사고가 발생을 하는데 아마 앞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이렇게 증명이 되듯이 전장의 game changer, game changer는 이제 아마 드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포천시에서 포천시에서 아주 전 행정을 동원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은 드론을 앵커 산업으로 하는 개발전 특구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우리 국가 정부에서 이번 기회에 지정을 해주시고, 또 특히 포천은 관광 도시, 자연 생태 환경이 아주 훌륭한 곳이 여러 곳 있습니다. 산정호수, 백운계곡, 아트밸리, 이외에 또 특히 우리 한탄강은 유네스코에 등록된 세계 지질공원으로 등록된 명소이기도 합니다. 한탄강 세계 지질공원 주변에 국가에서 앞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 있는 관광특구, 경제발전특구 중에서 관광, 관광특구를 지정을 해서 우리 포천시가 사격장, 거기도 사격장 인근입니다만은 그런 데서 어떤 소득이 발생하고 또 국가적인 경제활동도 진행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준비 중인 기회발전특구 또 평화경제특구 중에 관광특구 지정을 강력히 요청을 드립니다. 아, 또한 우리 포천은 이제 수도권에 있으면서도 전철, 지하철이 일 미터도 없는 지역이었습니다만 다행히 전철 칠 호선 연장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만은 반쪽짜리 철도 사업입니다. 포천에서 옥정, 양주 옥정 십칠 점 일 킬로미터를 사량의 셔, 차량으로 셔틀을 운영하는 철도, 진정한 철도가 아니라는 빈자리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반쪽짜리 철도 보완으로 지티엑스 진호선, 포천에서 강남 논현을 거쳐서 케이티엑스, 저 광명 케이티엑스가 쓰는 광명역을 지나서 숭의역까지 연결되는 팔십사 점 칠 킬로미터 지티엑스 진호선, 어, 지정을 강력히 촉구를 해서, 어, 정말, 어, 이미지가 실추된 포천에, 어, 다시 한번, 어, 그런 것들이 보완되는, 그래서, 어, 포천의, 어, 시민들이 또, 어, 국가적으로 균형 잡힌 그런, 어, 발전을, 어, 도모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서 정책적인 배려를 당부를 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자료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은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제가 질문을 받고 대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